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테무에서 또 테무에서 시켰습니다. 한번 볼까요? 이거 하나씩 보죠. 음, 음, 하나씩 보겠습니다. 이거는 비행기, 비행기. 음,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, 근데 뭐 그냥 뭐 그러네. 그냥 뭐가 돼. 그리고 음악상자 나오는데 이 새끼들 좀, 좀 박스 좀 잘 좀 보내주지. 음악상자. 음, 음악상자인데 이거 어, 어? 음, 뭐야? 뭐라고 하는 거야? 무슨 음악이지? 징글뱅글인가? 막 이렇게 소리 나는 거고, 이것도 음악상자. 이것도 음악상자입니다. 음, 이거는 뭐야? 똑같은데? 똑같은데 이건 좀 진하네. 음. 아, 생일 축하 노래다. <laughs> 생일 축하 노래고, 이건 비엠 랩소디, 그, 예, 비엠 랩소디대. 음, 그, 퀸 노래, 마마, 그 노래인데. 음, 뭐, 뭐라는지 하나도 안 들린다. 요거는, 아, 이게 라디오, 아, 이게 그거예요. 이게 라디오인데, 어, 조그맣네. 조그매. 예, 위에 태양열 돼 있고, 음, 뭐, 아, 라디오 되는 거거든요, 이게. 어떤 게 들리는 거야? 어, 이건 제가 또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왔습니다. 한번 따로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